자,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제n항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고 할 때 에스엔이 다음과 같이 n에 대한 식으로 주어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자, 다음과 같이 에스엔이 n에 대한 식으로 주어졌을 때 기억나시나요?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구해야죠. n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을 넣어서 그러면 분모는 n 될 거고요. 분자는 육 엔 마이너스 육이 되겠습니다. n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렇게 엔 마이너스 일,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구한 다음에 요거 두 개를 빼게 되면 제 n항, 여기선 에이엔이 내려오겠다라는 거고요. 요거 그러면 이제 빼주시면은 n 플러스 일분의 육 엔 마이너스 n분의 육 엔 마이너스 육이 되겠다라는 거죠. 물론 이렇게 해서 구해낸 에이엔 일반항은 두 번째 항부터 적용이 돼야 되겠습니다. 왜? 여기서 첫째 항 에스원을 구해보시게 되면 일 넣어보면 이분의 육, 삼이잖아요. 근데 여기서 첫째 항 구해보면은 딴 게 나올 거거든. 에다 일 넣어보시면은 이분의 육 마이너스 일 넣어보시면은 일분의 영. 어? 똑같이 나오네? 아, 그러면 얘는 뭐 굳이 두 번째 항부터 적용할 필요 없이 첫 번째 항부터 적용하면 되겠구나 해주시면 되겠고요. 어, 에이엔을 구했으면은 이제 문제에서 에이엔 플러스 일도 끌어들이랍니다. n에다가 n 플러스 일을 넣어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분모 n 플러스 이 되고요. 분자 n에다가 n 플러스 일 넣어주시면 분배하셔서 육 엔 플러스 육이 되겠죠. 이번에는 n에다가 n 플러스 일 넣어주시고 n에다가 n 플러스 일 넣어주시고 분배하시고 계산하시면 육 엔이 되겠습니다. 이제 이거 두 개를 더하래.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일을 구하라는 거죠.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부호 다르고 어, 똑같으니까 더하게 되면 이렇게 소거돼서 없어져 버리고요. 그럼 내려오는 게 n 플러스 이분의 육 엔 플러스 육 마이너스 n분의 음, 육 엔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n 플러스 이분의 분자에서 육을 묶어내시면서 n 플러스 이를 쓰신 다음에 분배해 보시면 육 엔 플러스 십이란 말이야. 어, 근데 여기 플러스 육이야. 여기 빼기 육을 해주셔야죠. 그 다음 n분의 육 엔 마이너스 육, 요건 뭐, 뭐 그대로 쓴 거죠. 요렇게 이제 보시게 되면 육이고요. 요렇게 보시게 되면 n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육입니다. 요렇게 뜯으면 육이고요. 요렇게 뜯으면 마이너스 n분의 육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분배되면서 요렇게 되겠죠. 그러면 결국 음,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육 플러스 n분의 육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an 플러스 an 플러스 일을 구했다라는 거예요. 이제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시그마 무한만 붙이면 된다라는 거잖아요. 자, n에다가 일부터 넣어볼게요. 마이너스 일 넣었으면은 삼분의 육 플러스 일분의 육. 자, 요랬을 때 이런 거 계산 안 하죠. 안 한 상태에서 계속 집어넣습니다. 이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육 플러스 이분의 육. 삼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오분의 육 플러스 삼분의 육. 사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육분의 육 플러스 사분의 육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더해 나가겠다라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이제 대충 감이 오셔야죠. 어, 이거 연쇄 소거 될 텐데 어디서부터 될란가 뭐 이러면서 문제를 푸-, 보고 있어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어, 없어지는 거, 그리고 요것도 없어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한 번 더 가면 이렇게도 예, 오분의 육 그 다음 나오겠죠. 없어질 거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남는 게 뭐냐? 요렇게 지금 두 개 남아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러면 뒤에서 뭐가 남을 거냐라는 건데, 가다 보면 뭐 이런 거 나올 건데 거기다 이제 무한 넣게 되면 이제 영 나올 거다라는 거잖아요. 우리 부분분수 합의 형태에서 어느 정도 음, 연쇄 소거 될 거 예측할 수도 있어야 되겠지만 어, 뒤에 남는 게 결국은 영이 될 것이다 라는 것도 어, 확인하실 수 있으셔야 된다 그랬어요. 그래야 조금 더 빠르게 문제를 예, 마무리 지을 수 있다라는 거죠. 어, 이렇게 안 했다라면은 이제 얘를 limit 시그마로 찍고 일단 부분합을 먼저 구했겠죠. 그 부분합을 구하는 과정에서 뒤에서 n에 대한 식이 남았을 거고, 그 후에 이제 limit를 하는 과정에서 분모가 무한히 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영이 된다. 따라서 앞에 것만 보면 된다. 이런 결론을 어차피 끌어내게 될 거잖아요. 근데 그걸 이제 미리 알고 있다라면, 아이 뭐 어차피 뒤에 거 영 나올 건데 앞에 남아있는 거나 보고 빨리 답 구해야지. 이것도 반드시 필요합니다. 시간을 어, 생각을 하셔서 고려하셔서 네, 이렇게까지 준비를 꼭 해 두시길 바랍니다.